뒤, 뒤, 뒤 언덕.
누가 죽었어? 거기 왜 죽었어?
뭐야 이거?
Let's go. 엄청난 친구가 있네.
올스타네?
올스타.
어?
삼각 편대.
나도 나도 나도.
뭘?
여기입니다. 빨리 오십시오.
어?
없던 거를.
갓? 갓을 썼단 말이야?
일로와, 일로와.
갓?
둘렀어, 둘렀어, 둘렀어.
<laughs>
왜 혼자 있지?
<laughs> 갓을 썼단 말이야? 어. <laughs> 어, 어,
<laughs> 한 명 더 꼈다.
<laughs> 다섯 명 됐다.
모르는 사람.
<laughs>
땅불바람 물마음이다.
이게 뭐 하는 겁니까? 먼지 난다, 먼지 나, 진짜.
오케이.
사격장 갑니다.
오케이.
여기 이 번 핑 찍은데 약간 색깔 진한 데 있죠?
원.
그쪽이 아이템이 많은 곳이에요.
네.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격장 간다고 하면 저쪽에 떨어져서 총을 먼저 먹어야 되겠죠. 기본적인 기본 basic of basic.
너무 많이 오는데?
와요.
와, 얘는 빠르네.
먼저 내려가서 닦아주십시오.
닦으라고요? 내가 뭐 청소부도 아니고.
어?
내가 빨리 갈 거야. 야, 나 너무 밑으로 떨어졌는데?
내가 더 빠른데?
너무 집.
아씨.
어?
어, 벌써 총소리. 어,
남들이 저렇게 싸워도 총을 먼저 먹어라. 오케이?
짠나.
아, 가방이 없어가지고 내가 저걸 못 먹는다고? 안 돼.
어디 어디? 가방 있으면 내가 먹어야지.
헤헤.
여기 일렉 가방 있어.
Let's go. 너무 늦게 알렸다.
아무것도 없어.
와, 뭐야? 거기서도 파밍을 하고 있네.
뚝이랑.
다 먹고 갔어.
누가 누가?
급형님이 휩쓸고 간 자리에는 <laughs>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는.
아하.
아, 뭘 나한테만 그래.
버스?
아무것도 없어. 뚝 없어요? 나 뚝 좀 구해다 주시지.
머리 없습니까?
머리 없어.
오호, 머리 없는 사람이구만.
뇌가 없어.
내가 내가 오케이.
<laughs> 그렇게, 그렇게까지 자학을 하면.
어떻게 의식의 흐름이 그렇게 흘러갔지?
<laughs> 어디 어디?
여기.
어,
아하, 감사합니다.
어.
아니 다들 뭐야 힐 있어요?
음. 저 총알밖에 없습니다. 지금 템, 아이템.
응. 빨리 우리 파밍해야 돼요.
어. 근데 지금 태풍은 벌써 집에 들어갔잖아. 이미 휩쓸고 있다고.
차도 구해야 돼 우리.
여기 지하 내려갔어요, 사 번 핀?
네, 내려갔다 왔어요.
지하 어디로 내려가요? 아,
아, <laughs>
아, 진짜 태풍이에요, 태풍.
다 먹었네. 먹을 게 없네.
내일부터
이 앞에 어?
차가 안 보여요. 지금 차를 구해야 되는데.
차를 보고 있으면서 차를 찾으셔야지.
아니 진짜 차 안 보이니까.
아, 파밍하시면서 차 찾고 있는 척.
응.
아, 진짜 깨끗하다, 여기.
여기 이렙 배낭,
그,
내 거, 내 거.
여기 이렙 헬멧.
내 거, 둘 다 내 거.
가방 먼저 먹고 오십시오, 그러면.
가방 어디 있는데요? 나 지금 엄청 멀리 있는데 다들 어디 있어? 와.
폭풍이 지나간 자리를 하이에나들이 지나갔다.
호호, 누구야? 태풍 또 간다. 와, 진짜 왜 안 먹고 그냥 갑니까?
뭐를?
여기 이 집. 와, 이미 다 쓸었구나. 내 태풍을 너무 과소평가했다.
<laughs> 오토바이 소리.
아,
터져 있는데 지금 세 명?
위로 지나갔어요.
모여있지?
위로. 도둑 일로 와봐요. 도둑 일로 와봐요. 도둑 일로 와봐요.
못 가, 못 가.
오, 깜짝이야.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그럼 난 탄다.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조졌네.
차 없죠, 이거.
에.
어? 어? 어?
대탄, 대탄 필요하신 분?
어? 어, 대탄 멋쟁이.
응, 아니.
여기 이갑바 있어요, 이 집에.
여기 버기 하나 있다. 버기 하나 더 있다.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내 거.
아, 다 먹여 살린다. 먹여 살려. 저 앞에 지나간다. 그쪽으로 올라가요.
와, 소리. 총소리.
쏜다, 우리.
뭐야?
아, 이 집에, 이 집에 있네, 이 집에.
빨리 타고 와요. 왜 쐈어? 아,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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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아, 아니 그럼 어떡하려고. 왜 쐈어? 아,
어디, 어디?
여기, 여기. 백삼십 앞에, 바로 앞에. 이 집에, 집에 둘 있고, 예, 그쪽으로도 오토바이 갔습니다.
어디, 어디? 어? 여기서도 썼는데, 사 번 핀에서 위에 이
어디, 어디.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층에, 이 층에,
어디, 어디.
위에 이 층에, 이 층에 일단 위로, 위로, 위로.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노답인데 이거?
위로, 위로, 위로.
여기, 여기.
여기.
가야 돼요? 어떻게 올 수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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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
와야 돼요 이거. 와야 돼, 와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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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여기, 갑. 여기, 여기.
아, 아. 발견.
내가
감사합니다.
위에도 있네 여기.
볼게요.
아,
아하.
아까 버기나 타지 왜 쐈어?
에헤.
바로 올라가요 여기.
이제 총성. 그거 먼저. 그렇지. 아니야, 그건 아니야.
음.
와.
하나 기절시켰어.
때려.
살린다.
나도 우리, 우리 팀 도와주러 갑니다. 막 쏴도 돼요?
어.
네, 그러면 써요, 그냥.
그, 거기 나무. 연막을 써야지. <laughs> 어.
아니야, 나 연막 쐈어.
네, 그러면 써요, 그냥.
뻥치고 있어. 다 보고 있다.
진짜로?
죽었어요. 일 킬. 썼어요, 이거.
오, 나이스.
오.
일 시키네.
어디서
오, 좋아. 막 쏴봐, 그렇게.
응.
좀 숨어.
그러게.
이 번 카고. 그 다음에 해서 각이 안 나.
아, 오른쪽만 딱. 어, 오케이. 그렇게 그렇게.
Let's go.
얘네 빠졌나 보다.
오케이. 제 생각에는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어, 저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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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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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쏴요 쏴요
저기, 저기, 저기 방인다고?
왼쪽, 왼쪽 온다.
쏴요.
어디? 자, 각이 안 나.
오른쪽. 오른쪽. 어, 거기 오른쪽
어?
뭐 있어?
위에 있다.
윗각으로. N방향.
어, N 방향.
왼쪽 왼쪽. 거기 더 왼쪽.
왼쪽?
어, 그쪽으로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오른, 오른쪽이다.
쏴요 쏴요.
나, 나 못 떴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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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쐈어, 잘 쐈어.
두마!
저기 뛰어온다. 하나 저 멀리 하나 뛰어오고
내렸다, 여기. 나이스.
나 탄약이 없대.
하나 뛰어와요. 저기 백이십 방향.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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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나 총알이 없었어.
보이나? 육십 방향, 바로 나무 뒤.
어, 나무 빼꼼.
오케이.
계속 모르나봐. 그냥 계속 왔다 갔다만 하고 있어. 왔다 이제.
아, 안 맞았다.
아, 저거, 저거 지금 가방인데?
맞아요.
오, 오, 왼쪽으로 빼고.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하나, 둘, 셋.
지금이니.
아, 뭐, 우!
까비.
오, 잼 던졌다.
조금만 뒤로, 조금만 뒤로.
아, 그래? 제가 먹, 먹,
어, 피, 피, 피,
아이고.
먹었나?
피, 피. 붙는다.
화염병.
어, 저거 내가, 내 거 먹은 거다, 쟤.
어, 보인다.
보인다. 빼고.
봤, 봤을 것 같은데.
저건 보이는구나.
왔다, 왔다.
오, 때렸다.
나이스 샷.
사망.
어우, 씨, 힘들어, 씨.
아, 다 했다, 할 거 다 했다, 할 거 다 했다.
맛있다.
아, 이야.
어이씨. 으. 하, 힘들었다.
멋있는데?
아, 웜즈 보는 것 같아. 오케이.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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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아, 한 대도 못 때렸네.